웃음과 행복을 전하는 행복전도사 5팀. 그들과 떠나는 행복 가득한 여행지 전라남도 구례로 출발! 234년 역사의 99칸 집 운조루. 이곳에서 펼쳐진 사진찍기 대결. 과연 베스트 포토의 주인공은? 물 좋고 공기 좋은 지리산의 특별한 가을 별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그맛. 산닭, 흑돼지, 흑염소까지. 오감만족 구이 3종 세트. 그 맛의 비밀 대공개! 그리고 이어지는 특별한 시간. 눈물, 감동, 행복한 고백 널 위해 준비했어. 해피트레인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추억과 낭만이 가득한 행복한 기차여행 이창명입니다.
안녕하세요. 방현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스크로스 리더 효람입니다. 안녕하세요. 막내 제이건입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래쟁이 해피싱어 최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래부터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화이팅! 화이팅!
예!
MBC 해피 트레인! 화이팅! 화이팅! 기차 타고 떠나봐요. 기차 타고 떠나봐요.
예! 야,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예!
행복하십니까? 예. 여러분도 행복하십니까? 아무튼 행복하십시오. 예, 어쨌든 네, 저희와 함께 행복한 부부, 행복을 전도할 다섯 쌍의 부부를 소개합니다.
언제나 청춘 트로트 인생 트로트 가수 김영준, 이영순 부부. 전국을 누비며 트로트 공연을 펼치는 진정한 행복싱어 제2의 인생 60대 멋진 부부 지금 소개합니다.
누가 어떤 분이 트로트 가수라는 거예요?
예, 접니다.
남편분.
어쩐지 의상이 범상치
예.
그럼요.
않으세요.
아, 제대로 붙이셨네요.
<laughs> 예.
네.
예. 전에 경찰이셨다면서요?
예, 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트로트 가수를?
순찰을 돌다가
네.
예.
예, 새벽 2시 그날 또 영하 7도였어요.
한겨울에.
경찰분이시라서 그때 영하 7도 이런 거 가지고 정확하게 지금 무슨 조서 꾸미는 것처럼 이렇게.
예, 예. 예.
받아 적고 계시죠,
예, 예.
예.
작가분들?
예, 그래.
예.
뭐 여자 신음소리가 자꾸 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거기를 내가 가보니까 어린애가 이만큼 빠졌더라고요.
네.
예, 영하 7도인데요.
와.
길거리에서 아이를 낳았다고요?
예, 예.
그래서요.
그래서 그 어린애를 만져보니까 하면 머리에 예, 그 얼음이 약간 끼가
차가움이.
아우, 어떡해, 어떡해.
있더라고요. 예.
온기를 전했겠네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애를 싸가지고 우리 집에까지 와서
아우, 세상에.
네.
이제 우리
이 집사람 보고
깜짝 놀라셨겠네요?
예.
예.
그때 했는데.
이면서도 아이도 없으셔가지고 얼마나
예. 예.
예. 그때 결혼 1년뿐이 안 됐거든요.
놀랐겠어요.
안 돼갖고, 예.
그러니까 피덩이를. 네.
그게 예, 저희가 봉사를 하게 된
이게
계기.
예, 첫 번째 원인입니다.
그리고선 줄곧 지금까지 봉사를 하세요.
예, 예. 지금까지 계속 예, 내가 몸으로 예, 노래로 봉사를 예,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푸른 언덕에 태양을 메고 황금빛 황금빛 태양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와! 공기야! 이게 공기지! 와! 어느 것이 하늘이고 어느 것이, 야.
아우, 산세 좋다.
야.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이쪽으로. 정말 좋습니다. 네.
와, 구례, 구례, 왜 구례, 구례 하나 봤더니 정말 이래서 구례구나.
그럼요.
예.
야, 여기를 왜 왔어요?
여기에요.
예.
구름 속에 숨어있는 집이 있대요.
귀신의 집!
아니. 99칸 집 가봐나 봤어요?
아, 못 가봤죠. 저희 집 한 칸인데 뭐.
그렇죠? <laughs> 우리 집 두 칸.
예, 안 칸 집인데.
여기에 바로 그 유명한 운조루라는 곳이 있대요.
예. 운 좋은 사람들만 올 수 있다는 그곳!
예. <laughs>
운이 좋아야지만이 갈 수 있다는 그곳!
그곳!
운이 따라와야지만이 볼 수 있다는 그곳!
바로 그곳!
운 좋, 뭐?
바로! 루!
루, 운조루.
바로 여기.
200여 년의 역사가 고스란히 남아있는 99칸의 대저택 운조루. 구름 속을 나는 새처럼 숨어 살고 하늘이 아껴두었던 땅 위에 자리 잡은 운조루만의 특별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야.
이야, 저기 풍경 보세요, 풍경. 우리를 반겨주는 풍경.
와. 야, 진짜 소리가 좋다. 예.
이 가을바람의 풍경 소리. 아.
예. 여기 누가 계신가? 누 계세요?
어르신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집이 커서.
아무도 없나요? 저 누가 오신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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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해 드릴까요?
야, 자동이야. 자동이셔, 자동. 이제 선생님도 그냥 자동 사람만 오면 설명해 드릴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절대 옆에 사람 안 보잖아. 카메라만 보시잖아. 카메라. 응.
방송을 하세요.
이 집이 230여 년 전에 조선왕조 영조 52년에 문화유시 유이자 주자 대감 할아버님이 천하명당이라고 지은 집이에요. 여기 지금 현재 이 집을 지키고 있는 큰 며느님이 여기 나오셨습니다.
네.
와! 야! 어서 오세요. 아유.
어머니, 이 유서 깊은 가문의 종부세요?
네.
아유, 영광입니다, 어머니.
할머니는 종부시고 선생님 왜 역할 다 하셨거든. 왜냐면 이거 또 슈퍼를 또 보셔야 돼요. 슈퍼를 보셔야 돼요.
아, 어디 낯익다 했더니
역할 하면 가시는 거야, 바로.
어머니, 그 몇 대손 종부신 거예요?
제가 9대입니다.
아, 9대.
저희가 알기로는 이 집이 99칸이 있다고 들었는데.
99칸에서 다 주무셔 보셨어요?
그러지기 작으시고.
어떻게 작으시오?
할머니, 일단 구경도 좀 시켜주세요. 집 구경.
궁금해.
네, 구경.
네. 이 나무가 200 몇 년 된 나무예요, 여기 그럼 다?
네.
아니, 이게 뭐예요? 여기 뭐, 이거 뭐예요, 이게? 희한하게 생겼네? 이게 뭐예요?
쌀독입니다.
쌀독? 쌀독. 근데 타인능해라고 써있고 이게 뭐 하는 건지 좀 해주세요.
여기 있네. 여기 써있네. 쌀 두 가마니 반이 들어가는 목독에
나무독에
쌀을 채우고 가난한 이웃 사람이 끼니를 끊일 수 없을 때 쌀독의 막에 타인 능해라고 써놓았다.
네.
그러니까 타인이 가능하다.
가능하다.
아, 이 뜻인데. 근데 왜 밑에를 왜 뚫어놨죠?
이거 열어놓으면 한 사람이 다 가져가고.
아, 할머니.
선생님 여기.
아이고, 미안해요.
네, 괜찮아요. 할머니, 아, 이거 누리는 거 좋아하는구나.
아, 그럼 할머니 이거를 200년 전부터 사람들이 가난한 이웃들이 와서 쌀을 가져갔어요, 배고플 때?
전에는 배고파서 굶어 죽은 사람도 셌고 부항난 사람도 셌어요.
네, 목숨을 이어가라고.
마루다.
아우, 시원하겠네.
엄청 시원해.
일리 올라가가지고 한 번씩 내다보면서 밖에 여자들만 하면 되니까 내다보면서 답답 좀 풀으라고.
그 지혜가 있으셨던 거예요.
자, 저희가 할머니한테 너무너무 설명을 잘 들었어요. 박수로 우리가 답변을 해야죠. 그리고 기념으로 우리가 또 사진 촬영을 한번 하고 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귀한 집을 저희가 또 언제 오겠어요.
사진 촬영은 그냥 하면 또 재미없잖아요.
어떻게 할까요?
재밌게 해야죠.
그러면 이 사진 하나
시작!
아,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할머니 보내드려야지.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두 분이 잘 쓰셔야 돼요. 왜냐? 두 분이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자, 준비됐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됐어요. 빨리 오세요.
빨리.
일어나, 일어나.
아,
알았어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마지막 한 바퀴. 다섯. 다섯.
다섯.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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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우리 카메라 보고 있어야죠. 네, 됐어요.
아, 이거 어렵구나.
서주시고, 서주시고. 자, 준비.
노래 부르. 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자, 준비. 우리는 카메라 보시고. 시작.
저희 카메라 봐야 돼, 카메라.
하나, 둘, 셋, 넷. 좋다.
다섯.
좋아, 빨리, 빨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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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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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제일 잘하셨어. 와. 다섯 가족의 그 다섯 부부의 사진.
네. 기념사진. 응.
과연 어떤 분의 사진이 제일 잘 나왔는지 화면을 먼저 봐야겠죠?
기대돼요.
네네.
화면 주세요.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1등은 요 사진입니다. 품바!
최장수 마을인 구례 상사마을. 이곳에 신비의 우물이 있다. 무병장수 비결을 가득 담은 단골샘, 지금 찾아갑니다.
자, 지금 저희가 온 곳은요.
네.
지리산에 그 많은 약초 뿌리에 녹은 물이 모인다는 당몰샘 앞에 와 있습니다.
네. 오.
지금 있잖아요. 서울에서 이 물 들어 다 오고 있대요. 전국 각 방방곡곡에서. 네?
서울에서 줄을 서시오!
줄 섰어.
와.
그래서 이 마을에 계시는 분들이 이 물 먹고 장수하시는 분들이 많대요.
예. 응. 그렇죠. 이 마을 지금 산사마을이 장수마을로 유명하다고요.
그래서 이 동네가 장수촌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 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얘기를 듣고 싶은데 전문가 한 분을 모실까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서 이제 한 40년 이상 살고 있는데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50 다 돼갑니다.
젊은 거 보셨죠? 젊으신 거 보셨죠?
네. 이 물 마시면 그렇게 젊어지시는 건가요?
아이, 그럼요. 많이 드세요.
와, 물의 효력이네.
물이 좀 무겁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무슨 얘기예요?
예, 예. 이제 그 전국에 있는 물을 약초로 이렇게 다뤄봤답니다.
네.
이 물이 남한 일대에서 제일 무겁더래요.
물이 무겁다.
예.
물이 무거워.
아니, 물이 똑같은 물은 물이지. 어? 뭐 이물저물 뭐 틀린 물이 있나요?
그래서 좋은 물이죠.
그래서 좋은 물이에요.
수질 검사를 해보니까 이 자연 상태에서 대장균이 한 마리도 발생이 안 됐답니다.
물이 무거웠죠.
한 마리!
그래요?
예, 예.
최상급의 물이네요, 지금.
이 물은
네.
A뿔.
여자분들이 특히 많이 드시면 양귀비가 와서 울고 가버린대요.
네. 양이.
예.
양귀비가 중국에서 티켓 끌어가지고 오는 시간에
백물이.
코디 언니 물통 준비.
다 예뻐지진 않죠?
<laughs>
아, <laughs> 다 예뻐집니다.
아, 다 예뻐.
아, 그래. 더 예뻐질 수 있어요? 여기서?
그렇죠.
여기서?
우리 작가들 다 마셔야겠네.
근데 중요한 것은
네.
이제 그렇다고 예뻐질 욕심에 너무 많이 드시면 아기가 돼서 못 걸어가시니까 적당하게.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박물마을.
갖다 주세요. 갖다 주세요. 네.
이게 뭐예요?
저희가 통을 준비했습니다. 1등 하신 분은 서울로 가져가시라고 물통을 준비했습니다.
한 통. 오.
서울. 네. 2등 하시는 분은 정말 물맛을 느끼라고 바가지에다가 여기서 시원하게 드시라고 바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약수터 전용 바가지.
그렇죠. 3등 하신 분은 시원한 맥주를 드시듯이. 4등 하시는 분은 가정집이라 생각하고 여유 있게 그냥 앉으셔가지고 운치를 즐기면서 드시면 되고, 5등 하시는 분은 쉴 새 없이 드시면 됩니다. 쉴 새 없이. 쉴 새 없이 드시면 됩니다.
아니 근데 1등부터 5등까지를 어떻게 정해요?
있죠?
네.
예, 여기서 하는 게임이 있어요. 여기서 하는 게임이 있어요. 게임에 당몰 마을에서만 나온 유래된 게 있어요.
당구!
당구, 이 사람아. 제기차기가 있어요.
자, 여기서 확인 들어갑니다. 선생님 맞습니까?
전혀 근거 없습니다.
저희도 기대는 안 했습니다. 예, 큰 기대는 안 했죠.
네, 그래서 제기차기를 해가지고 제기차기 숫자를 가장 많이 하시면 1등이 되는 겁니다.
네. 네.
자,
도전! 도전!
네. 하나, 둘, 둘, 하나, 둘, 둘. 세 개 되겠습니다. 세 개.
넷. 넷. 합이 넷, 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개. 자, 부인 되신 분.
힐을 신고 하시네요.
하나.
7개 되겠습니다. 7개. 잠시만요. 잠시만요. 7개면 현재 1등이죠? 네. 자, 현재 1등이니까 들고 계시고요. 자, 2등은 일단.
우리도 구해야지.
근데 이거 싫으면 다른 거 드셔도 되는데. 이거는 들고 계시고. 자.
이분도 잘 찰 것 같아요. 아니에요. 운동화가 나이스라.
하나.
하나.
하나. 저 남편분. 작전 짜시는 거였어요?
자, 그렇죠. 접어줘야지. 접어줘야지.
아까 들었는데 초등학교 때 제기차기 선수셨대요.
아, 진짜요?
하겠습니다.
제기 선수. 제기 선수 있었어요. 올림픽도 있고. 있었어요. 올림픽도 있고.
아니, 붙었어.
두 개. 현재 3등입니다. 3등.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꼴찌할 것 같아요. 하면서 밑에는 왜 접어? 자, 하나, 두 개.
그냥 갖다 대기만 하셔도 꼴등은 아니에요.
그럼요. 갖다 대기만 해도 던지도 돼야 돼요. 네. 아, 세 개 되겠습니다. 세 개.
아니죠.
컵을 드려야지.
이건 꼴찌세요. 아직 두 개밖에 안 드시잖아요. 세 개잖아요, 세 개.
아니 자기야 하나밖에 안 찼니?
네, 하나. 자, 나 마지막 팀 사랑의 합창단 나와주세요. 네. 사모님이 먼저.
자.
화이팅!
하나. 우와, 잘하셨어요. 자.
하나.
둘, 네 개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품바팀이 역시나 1등입니다.
이게 뭐예요?
수세미요. 내가 노래를 부르는데 이 목에다 좋고 또 그 그릇 닦아도 되고 행주해도 되고, 예, 이래서 알뜰히 살아준 아내에게 이것을 다시 또 드리고. 아, 여보, 당신 만난 지가 벌써 37년입니다. 정말 처음 만났을 때 보잘것없는 나를 보고 그렇게나 좋아하던 당신, 정말 오늘이 있기까지 얼마나 고생이 많았어요. 제가 참 경찰 생활을 할 때 그렇게나 불철주야로 다니면서 밤낮이 가리지 않고 그렇게나 할 때도 나를 보살펴주고 또 불우한 시설을 찾아갈 때는 누구보다도 몸을 아끼지 않고 나를 도와줘서, 그리고 내가 또 경찰직을 그만두고 명예퇴직을 하고 나서 7년간 가수 생활을 할 때 목이 맨날 쉬고 맨날 어렵게 생활을 하는데 이 수세미를 당신이 사다가 맨날 이렇게 잘라서 나에게 목이 쉬지 않도록 도와준 당신, 이래서 오늘 내가 가장 값진 선물을 당신한테 이 꽃 한 송이하고 이 대나무하고 해서 화환을 만들어 쏟아요. 정말 오늘 이 자리에서 참 감사를 드리고 당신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모든 순서가 끝이 났습니다. 네, 오늘 아침 일찍 나오셔가지고 굉장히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즐거우셨습니까?
예.
만족스럽습니까?
예.
네.
널 위해 고백해서 저희가 뭐 순위가 별 의미는 없지만 행복 배지를 드려야 되니까 제가 3위부터 한번 발표하겠습니다. 자, 널 위해 준비했어. 오늘의 3위는 사랑의 합창단 팀.
축하합니다. 자, 이어서 2위입니다. 자, 오늘의 2위는 풍선아트팀. 네, 오늘 널 위해 준비해서 1위가 오늘 전체의 최강팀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의 1등 팀은 바로 품바팀! 아, 축하합니다. 자, 오늘 1등 팀에게는 정동진 바다열차 그리고 레일바이크 이용권을 저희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분들 실망하지 않게 선물 주세요.
치료사 커플이 옆에서 나는 하나도 없어.
네.
<laughs> 하나도 없긴 왜 없어요. 여기 이제 집에 갈 때 맛있는 밥 드시라고 이게 웰빙 쌀을 이제 선물로
전체 분께.
아, 밥이 최고죠.
네.
자, 이제 인사드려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 행복 가득 싣고 떠난 해피트레인 다음 주에도 저희는 또 출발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멋지게 해피 송 부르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같이 시작!
파이팅 파이팅 MBC 해피 트레인 MBC 해피 트레인 파이팅 파이팅 기차 타고 떠나봐요. MBC 해피 트레인.